우리 모세 형제 그 찬양을 좀 더 듣고 싶은데 시간이 너무 가서요. 좀 이따 한 곡만 더 듣고 시간이 있을지 모르겠네요. 지금 12시 5분인데요. 제가 그 조 목사님 설교를 보통 40분씩 하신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45분만 하겠습니다. 거기서 반 잘라서 <laughs> 오늘 세일 기간이라 반 잘라서. 자, 오늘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삶의 의미를 우리가 생각하는 것하고는 다르게 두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내가 이런 일을 해서, 내가 이만큼 가져서, 내가 이만큼 똑똑해서, 내가 이만큼 강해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게 해달라고 우리는 주님 앞에 간구하지만, 하나님은 첫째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교훈이 존재가 축복이다 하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지금 성경에 나오는 모세는 이 존재할 수 없었던 인생이었습니다. 오늘 찬양을 한 박모세도 이 세상에 존재할 수 없었던 존재였지만 하나님께서는 인생에 대한 계획을 가지시고 이 세상에 존재케 하셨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많은 소유가 있는 것보다도 존재케 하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린다면, 존재케 하신 그 이유가 있는 하나님을 의뢰한다면 오늘 우리 인생의 참된 의미를 찾고 승리할 수 있는 삶을 살 수가 있습니다. 존재케 했다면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생도 책임져 주실 것이다. 그래서 우리의 모든 과정도 우리 주님께서 책임져 주실 것이다 하는 것이 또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배우는 점입니다. 모세 하면 왕궁의 화려한 삶을 사는 것으로 많은 사람들이 부러워할지는 모르지만 그 모세 그 사람 자체로서는 왕궁의 삶이 그런 행복한 삶은 아니었습니다. 겉보기에는 화려한 허울 좋은 영화 속에 살아봤지만 그는 늘 왕궁 밖의 삶이 그리웠습니다. 그리고 자기 속에 내재되었던 자기의 아이덴티티, 자기의 민족에 대한 늘 그리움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왕궁 밖에 한번 나와서 그리움을 가졌던 것이고만 살인죄를 범하고 그는 미디안으로 쫓겨가는 인생을 살게 됩니다. 그 미디안 삶 속에서 그러한 육체적으로 갇혔을 뿐만 아니라 인생의 모든 꿈과 희망도 다 갇혀버린 처절한 인생, 다시는 올 수 없는 그런 세컨 찬스가 없는 살인자에 갇힌 삶을 살고 그는 인생을 포기한 삶을 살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를 그냥 두시지 아니하고 제2의 인생을 계획하시고 그를 훈련시켜 주시는 장으로 사용하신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우리의 생각과 하나님의 생각이 달라요.
우리는 내가 가진 것으로 참 좋은 훈련을 통해서 성공하기를 바라지만 때로는 하나님은 우리의 실패를 통해서 하나님의 제2의 인생을 꿈꾸신다는 사실입니다. 모세가 미디안 속에서 갇혔지만 절망의 시간을 보냈지만 하나님은 모세에게 새로운 삶을 살도록 훈련시키시는데 그 기간 동안에 모세를 온유한 사람으로 만들으셨어요. 그래서 성경에 모세는 이 지상에서 가장 온유한 사람이 되었다고 말합니다. 왜 온유한 성품이 필요했습니까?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그 계획을 이루시기 위해서 모세에게는 지루한 시간이었지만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필요한 모세를 만드시기 위한 과정이었다면 오늘 여러분 인생을 되돌아보건대, 여러분의 자녀의 인생을 되돌아보건대 어려움이 있습니까? 지루한 인생처럼 때로는 실패한 인생처럼 보일 때가 있습니까? 결코 실패가 아니라 하나님은 하나님의 인생에 성공하는 사람으로 만드시기 위해서 훈련시키시고 낮추시고 인내케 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원하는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에 초점을 맞출 때 우리 인생은 성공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주는 교훈이 약함이 강함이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 나 좀 내 약한 것 강하게 좀 해주세요. 몸이 아플 때 하나님 낫게 해주시고, 지혜가 없을 때 똑똑하게 해주시고, 하나님 나를 좀 강하게 해주셔서 하나님 영광 받아주셔야 되는데 왜 이렇게 나를 허약하게, 못나게, 불편하게, 부족하게 만드셨습니까? 라고 우리는 눈물을 흘리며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네가 강해서 쓰임 받는 것이 아니라 내가 강해야 너가 쓰임 받을 수 있다고 말씀하시면서 모자라는 것이 꼭 나쁜 것이 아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간증을 들은 것처럼 박모세 군, 우리 사람들의 뇌는 조금만 다쳐도 전신마비가 오든지 말을 못하든지 뇌세포가 조금만 다쳐도 사람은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뇌세포는 재생되는 세포가 아닙니다. 뇌세포는 한번 죽거나 이렇게 절단되면 다시 자라나는 게 아니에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박모세의 뇌를 90% 절단했지만 하나님께서 새로운 뇌를 자라게 하셔서 하나님의 성품으로 만들어 가시는 기적을 오늘도 행하신 것입니다. 제가 같이 다녀보니까요, 이 사람의 기능을 할 수 있는 이 뇌포는 다 잘려나가고 새로운 하나님의 세포를 주셨는데 그 새로운 세포로 하나님만 찬양하게 하고 하나님만 높이고 하나님이 하는 거는 너무나 잘해요. 성경을 줄줄줄줄 외우고 모든 찬송을 그렇게 주는데 제가 못 따라갈 정도로 다 잘해요. 그러나 내려와서는 사람이 할 수 있는 기능을 그렇게 못해요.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에 하나님이 특별히 쓰시고자 할 때 이런 약함을 강함으로 만드시는 하나님의 강함을 전파하는 약한 수단이 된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저희 그 시각장애인 친구들이 여러 번 있는데 그분들이 이런 이야기를 해요. 나는 안 보이기 때문에 용감하대요. <laughs> 안 보이기 때문에. 그러면서 세상에는 눈 멀고 사랑에는 눈 떠서 너무 좋아. 그렇습니다. 지저분한 것 많이 보고 뭐 많이 잡다한 것을 많이 보는 것이 축복이 아니라 눈을 감고 주님 앞에 집중하여 주님만 사모할 수 있도록 해주신 것을 고맙게 생각하는 그의 간증을 들을 때마다 많이 보는 것이 과연 축복일까 생각해 봅니다. 청각장애인 친구들을 보면 참 행복할 때가 있어요. 제가 이제 좀 이따 그 선교 비디오 영상을 잠시 보여드릴 텐데, 제가 중국의 농아 선교를 한 지가 오래되었습니다. 저희 선교회가 중국의 농아신학교를 여러 번 세우고 농아 교회를 여러 개 세우면서 하나님 앞에 농아가 2,700만이나 되는 중국에 우리가 무엇을 할 수 있을까 고군분투합니다. 여러분, 장애인 불쌍하게 생각하시죠? 그러나 하나님은 모자라는 것을 통해서 오히려 하나님을 나타내십니다. 제가 즐겨가는 중국의 이 농아교회는 시장 바닥에 의자를 펴놓고 예배를 드립니다. 옆에는 어물전이요, 이쪽에는 떠리떠리 하는 옷가게요, 앞에는 흘러간 옛 노래가 쾅쾅쾅쾅 터져나오는 다방이요, 자동차가 쌩쌩 다니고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는 이 시장통에 예배를 드릴 때 저는 정신이 없어서 예배를 드릴 수가 없어요. 뭐 왔다 갔다 보이죠. 잡소리 들리죠. 쾅쾅쾅쾅 울려대죠. 예배를 어떻게 드릴 수가 있습니까? 근데 우리 농아 친구들은 들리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집중해서 이렇게 수화로 찬양을 하는 그 모습을 보고, 누가 더 행복한 사람인가? 이 예배 시간에 누가 더 하나님 앞에 이쁨을 받을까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많이 보고 잡다한 것 많이 듣고 엉뚱한 것 많이 기억하는 것이 축복이 아니라 꼭 보아야 될 것을 보고 꼭 들어야 될 것을 듣는 사람이 참된 축복이라면 하나님 말씀에 더 집중하고 하나님 그분에게 더 집중할 수 있는 우리의 연약함이 된다면 그것이 하나님 앞에 더 축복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해 보면서 박모세 군하고 같이 다니면서 그런 생각을 많이 했어요. 와, 정말 복되다. 그냥 24시간이 주님만 생각하고 이렇게 어려운 여정을 지금 하는데도 너무 좋대요. 미국이 너무 좋다고 그래서 먹을 게 좋은가 잘 안 보이는데 보는 게 좋을까 했더니 찬양할 수 있어서 좋다고 하는 저 간증 속에 하나님 앞에 참 감사한 마음을 가졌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강하게 해달라고 기도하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약함 속에 두시고 하나님의 더욱 강하심을 나타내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결론적으로 이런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막힘이 열림입니다. 지금 오늘 읽은 본문의 말씀을 보면은 지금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으로 막 신나서 달려가는데 그만 뒤에서 바로가 쫙 따라오는 거예요. 이제는 손 하나만 잡으면 잡힐 것 같은 거리 속에 있는데 오도 가도 못할 때에 백성들이 오늘 본문을 통해서 모세를 돌로 쳐 죽일 것 같은 지금 이 공격을 해댑니다. 우리가 차라리 거기 있으면 따스하게 먹고 잘 살고 있는데 왜 우리를 불러서 이 광야에 매장지가 없어서 우리를 불렀느냐? 왜 우리를 이렇게 죽게 하느냐고 막 원망하는 장면에 지금 서 있는 모세의 심정을 여러분 아십니까? 모세인들 무슨 대책이 있어요? 여러분들이 딱 생각하시기를, 아, 모세야 뭐 하나님의 사람이니까 기쁨으로 갔다가 가라고 그러니까 가고 홍해가 갈렸으니까 막대기 들어서 딱 치면 갈 수 있는 그런 거 다 알아가지고 지금 담대했겠습니까? 아니에요, 절대로. 모세도 이제 나는 백성들에게 맞아 죽는구나. 어떻게 저 홍해를 건널까 하는 이 정말 각박한 위기 속에 있었습니다. 인간적으로는 방법이 없어서 하나님 앞에 절규하는 그 시간이 바로 하나님께서 해결을 주시는 해답의 시간인지를 믿습니다. 오늘 인생애들에게, 특별히 하나님의 사람들에게는 이르세요. 우리의 모든 것이 꽉꽉꽉 막히고 뒤에는 우리를 쫓아올 때에 우리는 이제 모든 것이 다 끝났다고 하시지만 이제 하나님이 하나님의 일을 시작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때로는 쫓기는 게 축복인 줄 아십니까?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냥 뒀으면 아마 글로 안 갔을 거예요. 돌아가자고 하는 파, 그냥 믿어보자고 하는 파, 아니면 나는 모르겠다, 뭐 우왕좌왕하는 파, 어떻게 했겠어요? 하나님께서는 그걸 아시고 바로를 통해서 막 쫓아버리신 거예요. 왜? 그 방향이 바른 방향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때로는 우리 인생에 내가 원하지 않는데, 너무 힘들어서 가고 싶지 않은데, 또 어디로 갈지 모를 때에 때로는 하나님이 우리가 원치 않은 원수를 통해서라도 우리를 쫓아버리셔요. 원치 않은 질병과 어떤 사건을 통해서 우리를 쫓아버리시는데 나중에 지나고 보니까 바른 길을 갔더라 이 말이에요. 이것이 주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꽉 막혔는 때에 모세의 손에 들린 이 막대기가 믿음으로 들었을 때에 쓸모없는 막대기가 하나님의 능력의 지팡이가 된 것입니다. 오늘 우리 쓸모없는 우리 인간이지만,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장애인이지만, 우리의 약함이 주님의 손에 들림 받을 때에 하나님의 쓰시는 놀라운 능력이 되는 것이지, 우리가 강하게 멋진 사람이 되어서 하나님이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손에 붙들림 받을 때에, 주님이 사용하실 때에 주님의 일을 감당할 수 있습니다 라고 하는 고백이 우리 가운데 나오시기를 이 아침에 축복합니다. 그래서 때로는 막힘이 축복입니다. 막혔을 때, 인간의 모든 방법이 막혔을 때 하나님이 문을 여시죠. 그것이 열린 문의 축복입니다. 막히면 그러기 때문에 기뻐하셔야 돼요. 막혔네. 인간의 방법이 없네. 이제 하나님께서 문을 여실 때야, 믿음의 막대기를 들 때에 하나님께서 열린 문의 축복을 주실 줄을 믿습니다. 근데 놀라운 비밀을 여기서 하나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믿음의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이 길도 아닌 길을 길로 내세요. 지금 쫓김을 당하는 이스라엘 백성이 죽게 되었을 때에 홍해가 길입니까, 여러분? 보트도 없어서 갈 수 없었던 그때에 하나님께서 길이 아닌 홍해를 갈라서 이스라엘 백성 앞에 대로를 만드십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축복이에요. 하나님의 사람들에게는 길이 아닌 것 같은 것도 길로 내시고 우리에게 믿음의 열린 문의 축복을 주시는 좋으신 분이십니다. 그러나 세상 사람들에게는 뻥 뚫린 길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종국에는 막아서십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을 따라오던 바로 군대 대로를 향하여 마차를 몰고 왔지만 오늘 성경에 보니까 여호와의 사자가 뒤로 가서 바로의 앞을 막았더라. 그리고 구름 기둥이 가서 그들을 막았더라. 금방까지 대로였는데 이제는 막힌 길이 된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 사람들이 대로처럼 가는 것을 향하여 그렇게 부러워하지 마세요. 마지막에는 다 막혀버릴 것이고 안전하게 우리를 하늘나라로 가게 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쫓아 바른 길 가게 하시는 이 세상의 길이었다는 것을 주님 앞에 감사할 수 있을 날이 바로 곧 오실 것입니다. 이 아침에 홍해를 가르는 길은 믿음의 막대기를 들고, 하나님, 내 눈앞에는 막힌 것같이 보이고, 하나님, 내 인생에는 쫓기는 것 같이 보이고, 뭐 하나 내 소원대로 된 것이 없는 것처럼 보이는 지난 나의 삶을 통해서라도 결코 실패가 아니라 이제 너 인생을 통해서 열린 문의 축복을 주시리라고 약속하신 이 약속이 오늘 이 아침에 주님이 주시는 우리 약속의 말씀이 되어서 전진 전진하여서 하나님이 우리 인생에 두신 그 놀라운 계획을 다 이루시는 복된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잠시 저희들 선교 영상 보시면서 제가 설명을 조금 더 깃드리겠습니다. 특별히 저희 조이장애 선교회 하나님께서 많은 일을 맡기셨는데 여러분들 장애인들 하면 불쌍해, 어떻게 도와줘야지, 저렇게 해서 어떻게 살까, 우리보다 너무 못해, 이런 생각들 많이 하시잖아요. 그러나 우리 조이장애 선교회를 통해서는 그렇게 일을 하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우리가 할 수 없는 일도 하네? 이러면서 하나님 일을 하도록 지금까지 선교 일을 하고 계십니다. 잠시 보시고 제가 설명을 조금 더 드리겠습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중국의 청각장애인, 농아라고 하죠. 농아인이 2,700만이나 되는데 저희들이 한 20년째 지금 선교를 하는데 놀라운 비밀 이야기 하나만 들려드릴게요. 저희들이 이제 복음을 전하고 그들이 전도하는 사람이 되어서 저희들과 함께 다른 도시의 농아들을 전도하러 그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기도하면서 전도 여행을 떠납니다. 근데 중국에 한번 기차 타면 열 몇 시간씩 가야 되고, 근데 너무나 이 청각장애인들이 많아서 시장에 가도 있고 어디 가도 있기 때문에 수화를 쓰기 때문에 금방 알아요. 기차 타고 이 전도 여행을 떠나면 딱 타서 수화 쓰는 이 농아 옆에 우리 전도특공대 농아인이 타가지고 전도를 시작합니다. 전도 언제까지 하냐고요? 끝장 볼 때까지. 몇 시간? 15시간. <laughs> 땀을 뻘뻘 흘리면서 수화로 하나님의 이 복음을 전파하는데 중국에는 농아들보다 몇 배 더 많은 사람이 있으니 공안이라고 그럽니다. 공안이 그걸 보고서요, 쟤들은 무슨 사연이 저렇게 구구절절하길래 저렇게 오랫동안 땀을 뻘뻘 흘려서 이야기하느냐. 하지만 그 내용이 무엇인지 알아듣지 못하기 때문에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소리내어서 복음을 전하면 잡혀가는 나라입니다. 중국이. 우리는 장애인이라고 하는 불쌍한 사람이라고 하는 농아들은 마음껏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고 정상인이라고 하는 우리는 입 다물고 있어야 되는 장애인이 되어야 되는 곳이 바로 그곳입니다. 오늘 마지막 시대에 하나님 말씀대로 약한 자를 들어서 부끄러운 자를 들어서 강한 자와 똑똑한 자를 오히려 부끄럽게 하시리라 하신 이 말씀이 그대로 적용되는 것이 오늘 이 장애선교 현장입니다. 저희 조이장애선교회가 지금 베트남, 캄보디아, 필리핀, 중국 여러 곳에 멕시코에 기쁨의 집이라고 하는 것을 장애인 공동체를 세워서 지금 그곳에 많은 장애인들이 함께 살고 있습니다. 올해부터 이제 우간다로 또 한 가정을 파송하고 우간다 사역을 위해서 저희들이 헌신하기로 했습니다. 여러분들의 기도가 필요합니다. 귀한 동역자 되신 우리 제일장로교회 저희들을 위해서 계속 기도해 주신데 이제 더 기도해 주시고 저희들이 지금 이 브로셔를 나눠드렸는데 그 안에 수호천사가 되어주십시오. 간절한 영상, 저기에 나오는 많은 장애인들이 한 달 학비와 먹을 것과 모든 것을 책임지는 우리 수호천사 여러분들이 기도하면서 이 한 생명 내가 감당하면 놀라운 일이 일어날 거다. 저의 기도 제목은 그렇습니다. 우리가 장애인들 몇 사람을 먹일 수 있겠습니까? 몇 사람에게 집을 지어줄 수가 있겠습니까? 할 수 없습니다. 유엔도 못하고 나라도 못한 일을 어떻게 저희 작은 선교단체가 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나 저에게는 꿈이 있습니다. 그것이 뭡니까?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제목, 하나님, 우리 선교를 통해서 오늘의 헬렌 켈러를 주옵소서. 제가 엊그제 헬렌 켈러가 다녔던 Perkins School for the Blind라고 하는 보스턴에 있는 학교를 우리 모세와 같이 다녀왔습니다. 설리번 선생님이 단 한 사람의 이 헬렌 켈러를 잘 섬겼더니 오늘 이 헬렌 켈러가 전 세계에 어메이징한 영향력을 끼치면서 주의 사랑을 노래하는 것처럼 하나님, 우리 조이장애 선교가 섬기는 이 사이트에서 이 선교지에서 한 명의 헬렌 켈러를 주신다면 그것이 그 나라에게 복음으로 영향력을 끼칠 수가 있습니다. 오늘 박모세 하나를 우리에게 또 주신다면, 우리 선교지에 주신다면 하나님 그 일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이 그 한 사람의 수호천사가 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동역을 해주시면 하나님께서 오늘 이 정말 연약한 자를 들어서 이 세상에 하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높이 높이 드러내실 줄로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찬양 한 곡, 아쉽지만 한 곡만 더 들으시고 더 듣고 싶은 분은 좀 이따가 CD가 준비되어 있습니다.